네, 시월 이일 아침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월의 첫 번째 아침 묵상으로 보입니다. 아, 여러분들 명절 기간 잘 보내셨나요? 예, 아직 연휴 기간이지만, 예, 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 여러분들 아직 명절 안 끝났으니까 잘, 예, 쉬시고 또 즐기시고요. 또 오늘부터 저처럼 이렇게 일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여러분들 조금밖에 못 쉬었다고 너무 이렇게 피곤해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어, 주님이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예, 기쁘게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 묵상 우리 찬양함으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 예. <clears throat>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으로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내가 무엇으로 기뻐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또 우리 주님으로 기뻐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에 주를 기뻐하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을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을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을 주를 기뻐하는 것. 네, 정말 우리의 어, 기쁨의 원인이 이유가 우리 하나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뭘 들어주실 거라서 기쁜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함으로 기뻐할 수 있는, 진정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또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명절 기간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새 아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다른 즐거움이 첫 번째가 아니라 또 하나님이 뭘 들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귀한 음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우리 본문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예, 오늘부터 어, 묵상집이 신명기 말씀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예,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로부터 일곱 이레를 세는데 밭에 있는 곡식이 나실되는 첫날부터 시작하여 일곱 이레를 세십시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복을 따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칠칠절을 지키십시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서 같이 사는 레위 사람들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것을 기억하고 이 모든 규례를 어김없이 잘 지키십시오. 당신들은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서 소출을 거두어 드릴 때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 절기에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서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모든 소출과 당신들의 손을 댄 모든 일에 복을 주셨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모든 남자는 한 해에 세 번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 택하신 곳으로 가서 주님을 뵈어야 합니다. 그러나 빈손으로 주님을 뵈러 가서는 안 됩니다. 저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그 힘대로 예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네, 시월에 어, 첫 아침 묵상을 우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시월 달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묵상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고 또 반갑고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명기로 다시 돌아왔어요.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예. 먼저 여러분 마음에 한번 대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쁘십니까?
오늘 본문에 어, 칠칠절, 초막절, 무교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세요. 곡식을 거둘 때 지키는 칠칠절, 또 포도주를 타작할 때 지키는 초막절, 그리고 마지막 절에 무교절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신이 지은 곡식과 포도주 열매를 얻을 때 하나님께 지키는 절기죠. 예. 하나님은 왜 이때 절기를 지키라고 했을까요? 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약간 오해할 수도 있는 말씀이 나와요. 빈손으로 나오면 안 된대요. 예, 절기를 지킬 때. 마치 무슨 하나님께 바쳐라, 하나님 뺏어가려고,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얻은 소출이 자기의 노력이나 자기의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것을 얻었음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능력이야 라는 욕심과 교만을, 그러한 죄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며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한 칠칠절 또 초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짜 신앙은요, 진짜 예수 잘 믿는 것은요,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 은혜구나. 아, 이게 하나님의 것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사는 것. 이것이 정말 예수 잘 믿는 것. 또 하나님을 어, 깊이 믿는 신앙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것, 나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요, 남들에게 인정받는 거예요. 네, 나 예수 잘 믿어가 아니라요, 다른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정말 예수님 같아요. 아, 저분은 정말 예수님처럼 말해요. 예수님처럼 행동해요. 라고 인정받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잘 믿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절대로 내 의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오래 교회 다닌다고, 장로가 된다고, 권사가 된다고, 또 목사가 된다고 잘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항상 내 마음속에는 죄가 있기 때문에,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빼앗고 현혹하는 수많은 죄의 조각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절기를 잘 지키면 될까요? 우리는 더 이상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예배, 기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시간, 기도 시간, 또 말씀 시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갈 수 있고 <clears throat> 내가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세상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예배 시간, 기도 시간, 말씀의 시간이에요. 예, 여러분들 정말 세상의 일보다, 돈 버는 일보다 정말 중요하세요? 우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이게 내 거라고 생각하고 내 능력으로 벌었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clears throat> 결국엔 하나님과 상관없는 죄인의 자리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예배가 먼저 되고 기도가 먼저 되고 말씀이 먼저 될 때에 아, 이게 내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을 가장 여러분 삶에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시는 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의 증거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핵심은요, 절기 잘 지켜라, 나한테 어, 너가 얻은 소출, 소출, 포도주 열심히 내라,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뻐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 세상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어, 곡식을 거둘 때에, 또 포도주를 타작할 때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절기를 지킬 때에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와 감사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고, 당장 눈앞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뻐하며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기쁨이, 이 소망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을수록 그래서 우리는요, 기뻐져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기쁘십니까? 아니면 오히려 처음 믿을 때는 기뻤는데 지금은 그냥 무덤덤 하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신앙에 대해서 어떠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까? 신앙생활 하는 거. 예. 또 절기 대신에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을 기억하고 계시나요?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나는 점점 신앙생활에 지치고 따분해지고, 예, 오히려 다른 일로 기쁨을 얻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심지어 다른 것에 기쁨을 얻기 위해서 이것 좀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 기쁨을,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죠. 그 기쁨은요, 세상이 줄 수 없습니다. 세상 어디에 가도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오늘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우리에게 하늘의 기쁨, 하늘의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정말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있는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여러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 비록 내 옆에 있는 가족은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회사에 있는 상사는 나를 짜증나게 할지라도, 나를 갈굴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기뻐할 수 있고 소망할 수 있고, 예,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다른 이들이 야, 넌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우리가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참 그리스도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 하나님 자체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신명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밭에 곡식을 벨 때에, 포도를 타작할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절기를 지켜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심을 기억함으로 우리를 기뻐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언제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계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기뻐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연수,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식하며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을 더욱더 누리는 깊은 차원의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무엇이 있던지 간에 주님께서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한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